해돋이 여행 고립 2일차 8시 숙소 조식입니다. 무슨 공주님 나들이 가듯 예쁘게 담겨왔더라고요. 우유에 그래놀라 시리얼 타먹고 삶은 계란, 마지막으로 겉바속촉 스콘까지. 밑에 카페를 해서 그런지 스콘이 맛있어요. 완스콘. 적당히 배 채웠으니까 저는 귤이랑 주스 챙겨가려고요. 뭐야, 잠옷이 왜 찢어져 있어. 새해 다음날부터 이게 무슨 징조야. 일단 케이블카를 타며 불안한 마음을 달래고 1시 점심 돼지국밥입니다. <gasps> 아니 무슨 돼지국밥이 10,000원이나 해요? 서울보다 비싸서 까무러쳤어요. 부산에서 먹어보는 세 번째 돼지국밥인데 여긴 좀 맑고 깔끔한 스타일이에요. 근데 약간 녹진한 게 취향이다 하면 수변 최고 돼지국밥. 밥은 좀 남겼는데 양이 많던 고기는 다 먹었습니다. 참고로 제 친구는 모든 걸 다 먹었어요. 8시 드디어 서울입니다. 사실 열차 놓쳐서 입석으로 올라왔습니다. 저녁으로 너무 힘들어서 최대한 간단한 어묵탕을 준비했고요. 오늘도 당연히 고래사 어묵이죠. 아, 뜨끈하다. 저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간식으로 조식 때 나온 귤이랑 숙소에서 가져온 오레오 하나.